이천십칠 년 구월 십육일자에 그 엔씨 다이노스 대 넥센 히어로즈 간의 이제 정규 시즌 십사 차전 경기를 직관하겠습니다. 예, 저는 올해 이제 마산 야구장에 이제 여섯 번 정규 시즌 여섯 번째 이제 직관이며, 예, 원래는 이제 일곱 번째 이제 직관이 될 예정이었으나 이제 엔씨 다이노스 성적 부진으로 인 팔월 구월 성적 부진으로 인해 직관 경기를 한 경기 줄였음을 알립니다. 지금 오늘도 원래 엔씨의 승리보다는 이제 상대팀의 저기 신인왕 후보인 이정후 선수가 몇 안타를 치느냐, 그것에 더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으로 이제 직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삼 루 최상단 자리 이제 삼천 원 할인받고 이제 만 이천 원에 입장을 하고 있는데, 엔씨 구장, 마산구장의 경우 토요일 날은 다른 요일에 비해 유독 입장료가 비싼 측면이 있으니 이 점 양해하시기 바랍니다. 야구장이 완공이 되면은 조금 이제 랜드 다이노스 빌딩, 여기 랜드 다이노스 빌딩에서는 이제 조금 보기 힘들어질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, 이제 고층부에 있는 육 층 그 키즈 카페 부분에서는 조금 이제 야구장을 볼 수 있지 않, 신축 야구장에서 하는 경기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, 그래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자, 나, 더, 아다, 오, 씨. 아, 이정후 선수 올 시즌 백팔십 안타, 예, 칠 것 같습니다.
예, 흘러가는 게 이상하다. 자, 갑니다. 경기 주제. 아씨. 재밌어. 자. 예. 최근 엔씨 다이노스 특징이, 예, 상대팀보다, 예, 출루는 엄청 많이 하는데, 예, 예, 득점권 타율도 그렇게 안 나쁜데, 예, 예, 좀 주자가 있을 때마다 좀 점수를 못 내는, 못 내가지고 지는 그런 경기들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듯합니다. 그래, upside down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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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늘 짧다, 씨. 예.
我的小仔，仔，我在的吗？他，是，是嘞，嗯，哦，然后呢，马上啊，这条的，呃。